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 호크아이 유저 봉킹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같이 게임하는 유저이자 매니저를 하고 있는 MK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많은 분들이 봉킹씨가 현재 레이드 때 사용하고 있는 스킬 트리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또 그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 봉킹씨 현재 총 스킬 포인트가 어떻게 되시죠?
288포인트죠.
네, 288포인트인데 실제로 운용하는데 그 포인트가 다 필요한 건 아니죠.
예, 안 쓰죠. 284포인트만 쓰죠.
아, 네. 그런데 이 포인트 수급에 대해서도 본인이 이제 이 284포인트가 안 될 경우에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거는 아이템 사전을 켜보시면은 이제 스킬 포인트라고 검색하시고 그리고 이제 확인하시면 돼요.
네. 아, 네. 검색을 하고,
클릭하시면 모험에서 이렇게 나오고 또 이제 퀘스트, 또 이제 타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예. 아, 네. 퀘스트, 타워도 있고요. 아, 얼마 전에 그러고 보면 50층까지도 깼었잖아요. 네, 그래서 스킬 포인트가 좀 많으시겠네요.
네네, 50시간 뺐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죠.
네.
네. 우선은 지금 제일 위에 보이는 게 이동배기 7레벨이신데 지금 tripod는 빠른 준비하고 실버 마스터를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이 이유는 뭔가요? 이 이동배기를 사용하고 계시는 이유.
매수급이죠.
아, 매수급. 네, 지금 호크 게이지 수급이 중요한 트리잖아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보면은 빠른 준비 통해서 재사용 시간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실버 마스터로 호크 게이지를 수급을 하시는 거죠.
네네.
근데 좀 이동배기를 사용할 때 좀 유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이동배기는 꼭 매수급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회피기로도 쓰는데, 이게 선딜이 있어가지고 보스 패턴을 좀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있어야지 쓰기 편해요.
네. 아, 네. 아, 네네. 아, 그러니까 방금도 이동배기를 사용하실 때 보면은 약간 캐릭이 끊겼다 나가는 이 선딜이 있어가지고, 네, 보스 패턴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 스킬로는 이제 블레이드 스톰인데요. 스킬 레벨은 지금 10레벨에 tripod는 실버 마스터, 번개 칼날, 블레이드 댄스 이렇게 찍어주셨네요.
네네.
네, 이 블레이드 스톰을 이 tripod로 사용하시는 이유는 뭐죠?
얘도 매수급 때문에 사용하죠.
아, 네. 매수급이 역시 중요하고요.
예.
네. 그럼 실버 마스터는 필수겠네요.
필수죠. 이건 안 찍을 수가 없죠.
아, 그럼 번개 칼날이나 이 블레이드 댄스의 이유는 뭐죠? 지금 찍으신 거는?
번개 칼날은 그냥 딜을 좀 더 주려고 넣었고요.
네네네.
불때는 이제 얘랑 시너지도 있고, 이제 얘는 불때는 쓰면은 막타가 추가되는데 막타가 게이지를 많이 채워줘요.
네. 아, 네. 한 번이 더 나가네요. 아, 이게 게이지를 많이 채워주기 때문에.
예. 1회가 추가되니까 게이지 더 채워주죠.
네. 아, 네.
그래서 마스터가 필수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아까 보니까 죽음의 표적도 있던데 저거는 별론가요?
이거 쓰시는 분도 꽤 계시죠. 이것도 좋아요.
아, 그럼 선호도에 따라서 좀 골라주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블레이드 댄스가 지금 그 마지막 타를 추가시켜주기 때문에 호크 게이지 수급을 위해서는 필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필수죠.
또 번개 칼날하고 연계되면은 뭐 막타 두 번이 전부 치명타로 들어가면은 데미지도 그렇죠.
딜로 좋죠.
딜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차징 샷인데 이것도 역시 스킬 레벨은 지금 마스터 10레벨 찍어주셨고, tripod는 네, 빠른 준비, 재빠른 손놀림, 정조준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 이유가 뭐죠?
딱히 쓸 스킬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 네, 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네. <laughs> 네. 일단은 뭐 제가 보니까 빠른 준비는 이제 쿨 타임 감소잖아요.
이 안정적으로 딜하기도 좋고 이게 빨리 차징을 해서,
네. 네. 아, 재빠른 손놀림으로 이렇게 차징 시간을 줄여주고, 네.
예. 그리고 몹이 차징하는 중에 움직였을 때 따라서 이제 맞추기도 좋아요.
네. 아, 네, 그러네요. 그 실제로 또 지금 봉킹 씨 같은 경우에는 연막이 어떻게 보면 기술의 핵심 중에 하나니까 연막 이후에 많은 기술을 넣는 게 중요한데, 뭐 재빠른 손놀림을 넣지 않게 되면 그게 좀 힘들겠죠.
예.
다른 기술하고 연계하기가 힘들 것 같고, 다음으로는 샤프슈터네요.
힘들죠. 네.
이것도 역시 10레벨. 네. 샤프슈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소 타격, 약점 포착, 집중 사격 이렇게 쓰고 계시네요. 네. 샤프슈터는 좀 장점이 어떤 걸까요?
보스 딜용으로 준수하죠.
아, 네. 그 직발 스킬이고요.
네, 즉발 스킬이고.
네. 네. 그럼 다른 차징 스킬하고 좀 연계를 하기가 좋겠네요.
네, 좋죠. 이거는 즉발이라서 쓰고 바로 차징을 쓰므로 연막하고 이어서 쓰기 좋죠.
네. 아, 연막 시간 내에 다 넣기에.
네.
네. 그 약점 포착 같은 경우는 지금 마지막 tripod 아까 예, 중간에 넣어두셨던데, 네, 요거는 이유가 뭐죠?
피격 이상 면역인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인데 딱 보스한테 주는 피해 증가 좋죠.
네. 아, 대부분의 보스는 피격 면역이 뭐 100%라고 봐도 되겠죠, 거의.
예. 예.
네.
네임드도 피격 이상 면역이에요.
네, 네임드나 보스는 피격 이상 면역인 게 이제 필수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 회피 사격이 있네요. 아래쪽에. 네. 회피 사격은 지금 스킬 레벨 5레벨을 주셨는데 뭐 5레벨이 필요한 건 아니죠, 이건 실질적으로 지금.
예, 포인트가 남아가지고.
아, <laughs> 네. 실제로는 4포인트만, 아니, 4레벨만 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회피 사격은 어떨 때 사용을 하시죠?
단순 그냥 회피용입니다.
아, 단순 회피기로만 사용하고 있으면은.
네.
그런데 그 회피기가 뭐 스페이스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하신 이동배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 회피 사격까지 필요한가요?
이게 쓰다 보면은 몹이 계속 연속적으로 저를 보는 상황이 나와요.
네. 아, 네네네.
그럴 때 이제 최후의 회피기죠.
아, 최후의 회피기로 사용하시는 거. 네.
그리고 스킬이 이제 회피기가 3개 있으면은 하나가 더 계속 돌아와요.
아, 네네네.
그래서 계속 이어서 회피를 할 수 있죠.
아, 어쨌든 간에 이게 어쨌든 레이드가 필수 조건은 생존이잖아요.
네, 일단 살아있어야지 깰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거기다 봉킹 그 영상을 자주 보는데, 뭐 물론 같이 있으니까 항상 보지만 거의 근접 딜러처럼 움직이면서 딜을 하잖아요.
네,
아, 그럴 때는 약간 여분으로 목숨이 하나 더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겠네요.
그렇죠.
네. 단 아까도 봉킹 씨도 얘기했지만 보스 패턴이 숙지되지 않을 경우에는 뭐 좀 이도저도 아닌 기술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건 좀 유의해서 찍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어떤 기술이 있죠?
급소백이죠.
아, 네. 급소배기는 지금 스킬 레벨 7레벨 주셨고, 이거 7레벨은 필수인가요?
필수긴 한데 포인트가 부족하시면은 4레벨까지 찍으셔도 돼요.
네. 아, 실버 마스터까지만.
예.
네네. 지금 실버 마스터하고 죽음의 표적 강화 찍으셨는데, 실버 마스터는 뭐 매수급 때문에 또 하셨을 테고.
네, 당연히 매수.
네. 주표 강화는 어떤 이유에?
이제 연막과 이제 연계해서 쓰기에 좋기 때문에 썼죠.
아, 네. 그러면은 매와 연막을 사용하는 호크아이한테는 좀 필수 스킬이겠네요.
예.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네, 이제 핵심 스킬이죠. 연막입니다. 지금 마스터 10레벨 주셨고요.
네.
빠른 준비, 도관계, 보이지 않는 위협 이렇게 해주셨는데 좀 하나씩 설명을 해주시죠. 이유에 대해서.
빠른 준비는 이제 연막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기 위해서 넣었고, 도관계는 뭐 다른 게 찍을 게 없어요.
아, 그렇죠. 네. 아, <laughs> 네네네.
어느 정도 최소한의 딜을 넣으려고 넣었어요.
아, 조금이라도 딜을 더 주려고.
네.
네.
이거는 뭐 당연히 넣는 40% 증가.
아, 그렇죠. 데미지 증가. 아, 40% 증가. 대단하네요.
네.
근데 좀 이 포인트가 아깝진 않아요. 이거 지금 연막에 어쨌든 보이지 않는 위협 하나를 위해서 지금 10을 찍어야 되거든요.
이거 안 쓰고도 해봤는데 좀 딜 너무 안 나오더라고.
네.
이걸 쓰다 안 쓰니까.
그렇죠. 연막을 쓰다 안 쓰니까 지금 딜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어쨌든 이 트리에서 지금 보이지 않는 위협이 어떻게 보면 핵심이기 때문에 네, 10포인트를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 논란이 많은 스킬이죠, 이거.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밥줄 스킬, 스나이프. 네, 스킬 레벨은 역시 10레벨이시고 빠른 준비, 약점 포착, 손쉬운 먹잇감 이렇게 쓰고 계시네요.
네.
이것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뭐 빠른 준비에 당연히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 쓰고 있고요.
네, 쿨타임을 줄이고.
약점 포착은 이제 네임드, 보스들에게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쓰고 있고요.
아, 네. 피격 이상 면역.
네.
네네.
이거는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쓰고 있어요.
아, 어쨌든 간에 이 스나이프가 그 발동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네네.
네. 근데 치명타가 안 터지면 좀 억울하겠죠. 네. 손쉬운 먹잇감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